안녕하십니까. 안세계 대표 박재홍 해설입니다. 오늘 제 437강은요. 비상장 기업이 대해서 가업 승계나 증여, 상속할 때 상증법상 어떻게 기업가치 평가가 나오는지, 이 중에서 순자산가치 할 때의 각 개별 자산에 대해서 어떻게 측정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업가치는 기본적으로 그 기업의 3년 동안의 평균 순자산가치, 최근에는 3, 2, 1 가중평균에서 이제 한 거에 60%, 수익가치 쪽 60%고 순자산가치의 40%를 이렇게 합니다. 물론 부동산 임대법인이나 이런 데들은 순자산가치가 60%고 이제 40% 이렇게 바뀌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대부분의 기업은 이렇게 수익가치 쪽에 크게 비중을 두는데, 이 중에서 이제 평균 순손가치는 기업의 3년간의 그 세무신고서를 가지고 측정하지만, 순자산가치는 이제 이 개별 재무상태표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이제 나름대로 평가를 해야 돼요. 그래서 개별 자산의 순실현 가치를 합계해서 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은 우리 안세징 5월 26자 표지에 이렇게 원전이 나와 있으니까 잘 보시고 찰칵하시고요. 네, 요게 그대로 뽑아놨으니까 보시고 한번 제가 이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주식가치는 이제 아까 상장사들은 이제 어떤 평가 기준일, 즉 돌아가신 날 아니면 증여일에 앞에 두 달, 뒤에 두 달 해서 합 4개월 동안에 종가 평균을 하니까 어떤 그 기업주의 세력이 주가 조작을 하려도 만 4개월이나 되기 때문에 힘들어요. 하루 이틀은 할 수 있겠지만 4개월 내내 하려면 너무 많은 자금이 들어가지고 힘들죠. 이렇게 해서 이제 어쨌든 4개월에 종가 평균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나 비상장사는 주당 순이익에 대해서 3년간 평균가액 60% 플러스 주당 순자산가치 40% 하는데, 주당 평균 순손익 가치는 이제 손익계산서나 이런 세무신고서의 손익계산서 나오니까 별 문제 없는데, 주당가치에 대해서는 이런 재무상태표에 있는 각 예금, 재고, 고정자산, 무형자산, 영업권 등등 준비금 이런 거에 대해서 각자 이 세법에서 가장 보수적으로 하는 기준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다. 이게 이제 그 상속세법 시행령 55조 같은 데 잘 규정이 되어 있는데, 첫째 일반 원칙은 법인의 순자산 가치가 법정 평가를 했더니 순자산 가치가 이게 이 손익이 마이너스 나와도 이것은 0으로 보고, 순자산 가치가 만약에 자산이 부채가 더 커서 순자산 가치가 마이너스가 나오더라도 이것은 0으로 본다. 그래서 0으로 보고 0 이상이어야 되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평가액이 나오는 데가 대부분이니까 한번 그걸 한번 보자는 얘기죠. 재고자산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 재고가 잡혀 있는 장부가액이 있을 것이고 시가가 있을 것이고 이런 거를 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장부가액으로 시가로. 예금이나 채권은 여기 예금은 채권 이제 예금의 원금 금액이 예입액이 있을 것이고 그 기간 이자의 어떤 수익이 있을 거예요. 그걸 더하면 된다는 얘기죠.
국공채나 유가, 채권, 유가증권은 시가평가액으로 하면 된다. 그런 얘기고. 그 다음 이 고정자산 중에서 부동산가액, 고정산 기계장치는 장부가액으로 하면 되는데, 부동산가액은 취득가액에서 감가상각비를 차감한 금액에 대해서 그걸 법정평가로 한 금액하고 이제 큰 금액으로 한다. 법정평가액은 이제 그 상속 시행령에 뭐 보면 토지는 공시지가, 건물은 과세시가 표준액, 집합 건물도 국세청이 특별히 고시하는 제곱미터당 금액 이런 게 다 나와 있어요. 그거들을 하면 되는데 그 중에서 큰 금액으로 한다. 장부금액하고. 부동산 법정평가에 대해서 이제 규정은 토지는 공시지가, 건물은 과세시가 표준액, 아파트 대단위 상가 등 국세청 일괄 고시가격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무형자산이나 이런 것이 있는데 이 중에서 무형자산, 선급비용 이런 것들은 이제 차감해서 없앤다. 그냥 단순한 무형자산은 그것이 무형의 실제 가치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없애서 제로로 본다. 그런 얘기죠. 그다음 권리 확정 금액이라는 이런 자산이 있을 때는 지급받은 권리가 확정된 금액을 자산가액에 합산한다. 그런 얘기고. 그 다음 이제 이 부채 계정 쪽에서 충당금과 준비금 이런 금액은 이제 어떻게 하냐, 제외시킨다. 왜냐하면 이제 이거는 우리가 회계상 측정을 한 거기 때문에 세법상으로는 그거를 마이너스 빼주지 않고 그냥 제외시켜서 없는 걸로 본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영업권 금액, 이 영업권 금액 같은 거 중에서 초과잉여 금액으로서 그런 영업권 평가액은 자산에 합산한다. 그런 얘기죠. 물론 이제 청산이나 부실영업권 같은 것은 제외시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재무상태표에 있는 각종 자산에 대해서 어떤 것은 더하고 어떤 건 빼고 어떤 건 무시하고 뭐 이런 것들이 각자 그 상속세법, 증여세법 시행령 55조에 쭉 그 규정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평가를 할 때는 순자산가액 한 다음에 여기서 더하기 빼기를 잘 해가지고 순으로 나오는 금액을 순자산가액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무상 순자산가액하고 순손익가액 계산하는 것이 세법의 시행령에 잘 규정이 되어 있으니 그거를 충분히 감안해서 평가를 하셔야 한 주당의 평가액이 제대로 나와가지고 가업상속 증여에서 세금이 제대로 계산될 수가 있다. 이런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안서희 대표 박인종이었습니다.